생각으로라도 아, 이 자리에 법의 자리에 함께 있는 거야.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. 마음은 이미 이 자리에 있거든요. 마음은 모르잖아. 안 보이잖아. 하지만 생각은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생각으로라도 마음은 이미 여기 있다고. 한 마음이기 때문에. 나눠진 마음이 없거든. 네 마음 내 마음이 따로 없어요. 이렇게 한 마음이라고 다 똑같이. 여기 있는 것은 그냥 한 마음에 같이 이렇게 함께 딱 있는 거야. 그렇지만 이 나는 몰라, 이 생각은 모른다고. 그러니까 생각으로라도 모르지만 모르는 이 마음과 함께 딱 있다. 이렇게. 그러다 보면 진짜 이 자리에 함께 있게 되는 순간이 온다는 거죠. 왜 같은 맨날 감이라고 그랬잖아요. 이 똑같은 감이거든. 제 감과 우리 도반님들의 감이 다르지 않아. 똑같은 감을 이렇게 딱 이제 스스로 그 감이 딱 오면은 저절로 이제 그거를 스스로 확인하게 돼. 함께 있는 상황을. 누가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딱 함께 있죠. 그럼 뭐, 한 시간이 그냥 뭐, 시간이 가는지 오는지 모릅니다. 내가 한 시간 앉아 있는지, 10분 앉아 있는지, 언제 끝나나 하고 있으면은 이미 내가 생각에 끌려간 거라고. 똑같이 여기 이렇게 있거든. 그런 시간입니다, 법문이. 이렇게 이 자리에 이렇게 한번 딱딱 있는 시간.